반갑습니다. 오늘은 서버 입장에 관한 주제로 공략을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로 다양한 서버를 볼 수 있는 방법과 서버를 고를 때 참고할 수 있는 간단한 정보 확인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 서버 입장할 때 오류로 접속 못하는 경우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대표적인 사례 몇 개를 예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멀티서버에 입장하고 게임에서 플레이할 때 안에서 지켜야 될 규칙들이 꽤 있거든요. 이것도 대표 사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네 번째로 싱글과 다르게 멀티서버에서 사용하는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또 서버 채팅 방법 같은 거라든가 이러한 조작 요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서버 보는 곳은 여기고요. 댓글에도 링크 달아두겠습니다. 들어가서 접속을 해보면 요렇게 접속이 되실 겁니다. 다양한 서버들이 이제 있는 거를 볼 수 있죠. 자, 우선 저희와 언어를 한번 맞춰볼까요? 오른쪽에 여기 부분을 클릭을 하셔서요. 코리아로 맞춰봅시다. 오, 여기 있네. 위쪽으로 가면은 북한이고요. 저희는 남한이니까 아래쪽을 고르도록 하죠. 그 다음에 서치 버튼을 한번 눌러보면은 네, 됐습니다. 이제 한국 서버들이 쫙쫙쫙 나오는군요. 일단 현재 있는 정보를 보자면 뭐 플레이어 수, 현재 접속 중인 플레이어 수 나오고요. 옆에 있는 요거는 이제 몇 명이 최대 접속할 수 있는지 적혀 나오는 거예요. 다만 요거는 막 변할 수는 있습니다. 서버장님이 조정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막 변할 수는 있고요. 이제 이 중에서 서버 하나를 클릭해서 접속을 해보면요. 이 서버에 관한 내용들이 여기 쫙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 중요한 키워드를 몇 개 가져가 볼까요? 일단 uptime, 가동 시간을 의미합니다. 알다시피 서버 들어가는 건 좋지만 오랫동안 했다가 갑자기 서버가 날아가서 안 돌아오면 아쉽잖아요. 보통 팔, 구십 퍼센트 이렇게 넘어간다는 그런 서버들은 계속 유지가 잘 되고 있다는 거를 또 신뢰가 좀 갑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것은 여기 서버 description, 서버 설명입니다. 이거 설명을 보시면은 서버에 관한 내용이 적혀 있고요. 알다시피 서버 설정에 따라 완전 플레이가 달라지니까요. 자기의 취향과 맞는 설정으로 된 서버를 들어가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 멀티 이런 것도 포함이 되겠고요. 뭐 상점이 필요하신 분은 상점이 있는 곳이 좋겠죠. 또는 이제 뭐 뛰는 좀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여기 가시고요. 브리타 모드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로 가면 되겠죠. 이렇게 자기 취향에 맞는 모드라던가 설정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description에 적어 놓으니까 보고 참고하시고 서버를 골라서 한번 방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 서버가 몇 명 접속하는지도 볼 수 있는 통계를 여기서 제공을 해주는데요. 여기 쫙쫙쫙 나오죠. 대충 마우스로 올려보면은 평균 몇 명이 접속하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무조건적으로 많이 접속하는 게 그렇게 좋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좀보이드라는 게임은 워낙 넓기 때문에 사람이 많으면은 이제 만날 확률이야 높아지겠지만 또 사람이 흩어져 있으면은 쉽게 만나기 힘들 수도 있죠. 또 워낙 많아지면은 서버에 렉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들은 잘 고민을 해보시고요. 참고 용도로만 요거를 보시고 서버를 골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입장 방법을 살펴보면은 이제 위쪽에 여기 어드레스 보이십니까? 요 친구를 그대로 복사하셔서 게임으로 돌아온 뒤 여러 명이서 하기 누르시고요. 그러면 바로 여기 즐겨찾기 추가가 있죠. 아이피에다가 아까 복사한 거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요. 그 중에 여기 뒷부분에 이 표시 뒤에 있는 요거는 포트 번호입니다. 요거는 따로 자르시고요. 이것도 지워버리고 아래쪽에 있는 이 포트에다가 넣어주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유저 이름을 적당하게 지어주시고요. 비밀번호도 적당히 지정해주세요. 아, 물론 이거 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 잃어버리면은 접속 못해요. 자, 이제 추가. 이러면 좌측에 생겼죠? 새로 고침을 한번 해보면은 어, 뜨죠? 이렇게 하시고 이제 접속하기를 누르면 되겠죠? 잠시 기다리고 나면은 요런 식으로 지금 서버에서 모드 이제 다운받으라고 나옵니다. 설치를 눌러서 모조리 구독을 하시고요. 음, 다운로드가 쫙쫙쫙 되고 있죠. 요 과정을 일단 지나면은 서버 접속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부분으로 가실 분들이 계시겠죠? 일단 이 문제는 서버 문제일 확률이 좀 있습니다. 어, 서버 가동 중에 모드 몇 개 업데이트 되거나 그러면은 에, 워크숍 아이템의 버전하고 서버하고 달라져가지고 안에 있는 사람은 있는데 더 못 들어가요. 그 서버로. 그래서 요거는 그 서버에서 사용하는 커뮤니티 있으면은 거기다가 이제 이거 뜬다고 라고 말하면은 서버장님이 뭐 껐다 키던가 아마 해주실 겁니다. 근데 서버 문제가 아니고 스팀 다운로드 서버 오류일 수도 있어요. 이거는 보통 기다리거나 하면 해결이 될 수는 있는데 한번 눈치 보시고요. 이 오류 같은 경우에는 서버에 있는 모드랑 직접 가지고 계신 모드가 파일이 일치되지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브리타 모드죠, 대충? 음, 브리타 모드인 것 같고요. 이제 구독 취소를 하시고 잠깐 좀 기다렸다가 다시 재구독을 하셔서 새로 이제 브리타 weapon pack을 다운 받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뭐 모드도 안 적혀있고 뭔지 잘 모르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건 바닐라 파일인데요. 그 말대로 그냥 좀보이드 원본에 있는 파일입니다. 요게 훼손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스팀으로 가셔서 좀보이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속성 들어가서 무결성 검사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게임 파일 무결성 검사 한번 해주시면은 원본과 다른 파일들 원상태로 바꿔놔가지고 다시 접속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워낙 다양한 이유로 못 들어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나머지는 직접 찾아보시길. 일단 여러가지 사례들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서버마다 규칙은 다 다를 수가 있어요. 많은 서버에서 금지하는 룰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이런 보관함을 떼어내는 거죠. 기본적으로 보관함은 아이템이 자동으로 이제 리스폰 되어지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마음대로 이렇게 떼어간다. 그럼 이제 이 가구는 다시 리스폰이 되지 않거든요, 아이템이. 그래서 이러한 행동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관함이 있다. 그러면 일단 떼어내기 전에 떼어내도 되는 보관함이 있는지 없는지를 일단 서버 규칙을 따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자기가 지은 건 상관없고요. 보관함은 일단 이렇게 물건이 들어가는 모든 거를 통치하는 거예요. 또는 뭐 렉 걸리는 템을 이렇게 바닥에 엄청나게 뿌려놓는다거나 하는 것도 금지입니다.
지금 천만 개죠. 바닥에 뿌리는 거 보이십니까? 요러면 테러가 되는 거죠. 어, 렉을 유발하기 때문에 이러한 행동도 어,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입니다. 서버에서 보통 다 설정이 꺼져 있긴 하지만 여기 뭐 화염병 들고 갑자기 뭐 집에다 던져버린다거나 하는 것도 다 테러겠죠. 어, 요런 거는 좀 지양해 주시길. 또는 이제 퇴비통 요런 거를 설치하는 거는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뭐 집을 지키기 위해서 설치는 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무슨 퇴비통 이게 무적존을 만들어서 뭐 좀비 몬모리 사냥을 한다거나 요런 것도 금지하고 있는 서버가 꽤 많습니다. 집을 단순히 지키는 용도면 상관없는데 에, 이렇게 무적존 만들어서 사냥을 하시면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멀티 서버에 있는 아이템 중에서 좀 쓸 것 같은 아이템하고 조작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마이크 설정부터 볼까요? 어, 마이크 많이 쓰죠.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거에서 쫙쫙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죠. 브이오아이피 방법이 요게 이제 마이크 설정인데요. 눌러서 말하기로 되어 있으신데 보통 이거가 되어 있으면은 여기 이제 마이크 음성 이거 있죠. 여기서 이 버튼 클릭해서 원하는 키로 절 설정을 하시면은 이거를 꾹 누를 때만 어, 눌러서 말하기로 이제 다른 사람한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이에이디 방식은 항상 켜져 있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말할 때마다 이 눌러서 말할 필요가 없이 계속 켜져 있는 상태로 할 수 있습니다. 음소거는 뭐 끄는 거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 이제 마이크 볼륨이 너무 크다 하면 여기서 조절할 수 있고요. 근데 보통 작은 경우가 많아서 항상 저는 이렇게 끝까지 켜놓습니다. 물론 제 마이크 음량 설정도 할 수 있고요. 다음은 아이템이죠. 이런 무전기 같은 거를 써가지고 대화를 많이들 합니다. 자, 사용 방법은 요걸 이렇게 켜주시고요. 그럼 이게 딱 켜지죠. 현재 이제 마이크 음 켜짐 on으로 돼 있죠. 이 상태에서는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브이오아이피 설정, 게임 내 마이크 설정을 영향을 받습니다. 이게 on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말을 한다. 그럼 이제 같은 주파수에 있는 사람들에게 제 목소리가 전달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 지금 제가 눌러서 말하기 설정이라서 키를 하나 눌러가지고 마이크를 활성화시켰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여기다가 딱딱딱 말을 해대고 있으면은 이 삼백구십오 점 이 이 주파수에 있는 사람들이 제 목소리가 전달되고 있을 거예요. 물론 이제 서버마다 그 공용으로 쓰는 주파수가 있을 겁니다. 이거를 딱 조절하시고요. 뭐 딱 조절하셔서 입력을 누르시면은 여기 바뀌죠? 영 점 이 이렇게. 이거는 서버마다 주파수가 아마 다를 거기 때문에 보시고 이제 서로 간에 이제 무전기를 써서 대화를 하고 싶다 하시면 아무래도 같은 주파수로 맞추셔야겠죠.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죠. 에, 여기 채팅이 쫙 있는데요. 보통 엔터로 누르면 여기 say라고 적혀있죠. 이건 인근에 있는 사람한테 대화를 하는 겁니다. Hi 하면 이제 근처에 있는 사람은 이거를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엔터를 누르시고 탭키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이제 이런 것들을 싹싹싹 바꿀 수 있는데요. 그 중에 all로 되어 있는 걸 한번 써볼까요? all은 이제 이 서버에 접속된 모든 사람들에게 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말을 하시면은 예, 말을 하시면은 이게 노란색으로 뜨죠. 이제 서버 설정에 따라 다르지만 이제 보통 all로 돼 있으면은 서버 안에 있는 사람들 이제 채팅창 키고 있으면은 다 전달됩니다. 또는 게임 내 팩션 조직에 들어가 있으신 분들은 탭을 눌러 보시면은 이게 팩션 있죠. 이러면 이제 가-, 같은 조직원들끼리 대화가 가능한 설정입니다. 네, 대답을 딱 하시면 이러면 이제 같은 조직원들끼리 대화를 하는 용도입니다. 예, 비교적으로 이 세 개를 좀 많이 쓰고요. 일단 이 정도가 간단한 이제 멀티 조작 요소들이었어요. 일단 끝났습니다. 정보 유용했으면은 구독해두면 더 좋은 정보들 잔뜩 얻으실 수 있습니다.